뉴대동 대용량 다목적 콤프레샤 구매문의 공일공 사사사사 일사팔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다목적 산업용 콤프레샤 판매합니다. 뉴대동 콤프레샤 이삼공엘 대용량 다목적 콤프레사. 판매자 뉴대동 서준기부장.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대동 콤프레샤 십마력 삼팔공 브이 삼상 이삼공엘 대용량 다목적 콤프레사 케이씨 인증 완료, 일 년 품질 보증, 확실한 에이에스. 십마력 이삼공엘 대용량으로 농업용 및 산업용으로 사용 가능. 입금 즉시 화물배송 진행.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특별할인가 삼백삼십구만 원, 백오십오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사사 일사팔공. 다목적 산업용 콤프레샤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